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호감형 인간인가요? 아니면 비호감형 인간인가요? 비호감형 인간일지라도 호감형 인간이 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왜 호감형 인간이 되고 싶으신가요? 호감형 인간이 되면 사회생활에서 또는 인간관계에서 내 스스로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우리가 얻고자 하는 일을 성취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여러 에스엔에스 활동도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 플랫폼 중에 네이버에서 모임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밴드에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수백 명의 익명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서로의 상품을 팔기도 하고 인맥을 만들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 회원들이 있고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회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러 음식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한 음식점에서 모임을 많이 합니다. 다른 가게를 하는 회원들도 있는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 가게에서 호감을 느끼고 자주 가는 것일까요? 과거에 저는 착한 줄 알고 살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착한 척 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나쁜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호감형 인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같은 가게인데 손님이 끊이지 않는 호감형 가게는 왜 그리 인기가 좋은지, 또 저 같은 비호감형 인간이 어떻게 호감형 인간으로 바뀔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평소에 비호감형이라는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거나 비호감까지는 아니지만 호감형 사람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호감 가는 가게나 호감 가는 사람이 되기 위한 그 비법, 그 첫 번째, 너무 나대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는 어렸을 때 사고뭉치였지만 부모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다들 애를 쓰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부모님에게 인정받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에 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그렇게 부모님이 원하시는 착하고 공부 잘하는 아이가 되기 위해서 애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공부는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삼국지를 읽다 보면 나라와 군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충신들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자신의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사람은 자기 자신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아닌 나라나 국가, 다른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원초적 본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속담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내가 이야기하면 귀 기울여주고 음침에도 불구하고 내가 노래를 부를 때 경청해주며 박수 쳐주는 우리 발전소장 같은 사람에게 우리는 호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저같이 호감을 주는 사람은 어느 곳에서나 나대지 않고 상대방의 말에 경청하고 상대방의 노래를 부르며 사분의 사박자로 템버를 쳐주면서 그 사람의 노래를 경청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말을 하면 귀담아 듣고 좀 더 자세하게 그 사람의 관심 분야에 대해서 물어보곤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첫 만남에서 날씨나 사회 문제로 이야기를 시작하지만 조금 시간이 흐르면 상대방에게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물어봅니다. 다른 사람들은 본인이 이야기해줘도 지루해하며 딴청을 피우는데 발전소장은 바른 자세로 앉아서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내 이야기를 경청을 하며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합니다. 이건 제 성격도 한 몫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분야에 깊이 파고들어서 연구하고 몰두하는 사람이 있고 얕지만 여러 분야에 호기심이 강해서 이것저것 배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직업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하다 보니 간접적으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직업적 그리고 제 성격적인 부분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주제 이야기라도 특히 처음 접하는 내용이라면 호기심이 발동합니다. 그리고 경청하며 궁금한 부분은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저를 만나 이야기를 하면 좋아서 환장합니다. 두 번째, 모든 문제는 나로부터 시작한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힘들게 살고 있는 게 누구의 탓인 것 같습니까? 혹시 나라 탓, 부모 탓, 배우자 탓, 자식 탓, 친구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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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만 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호감 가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다른 사람이나 외부에서 찾지 않고 일단 자기 자신을 점검합니다. 그렇게 단련이 되다 보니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크게 우지 않고 상황을 바로 정리합니다. 맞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에 정말 보증도 많이 서고 야밤도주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하다 일 톤 용달차의 문구가 야밤도주 전문이라고 적혀있는 문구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아, 에라 모르겠다 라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발전소장처럼 내가 한 행동은 내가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장은 힘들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일 노력을 하니 주위 사람들도 인정을 해주고 기다려주고 응원까지 해줍니다. 그렇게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신뢰를 얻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확실한 사람으로 인식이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실은 예전에는 타타탄맨이었습니다. 공부 못했던 건 부모 탓, 외모 콤플렉스도 부모 탓, 가난한 것도 부모 탓. 하지만 두 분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야 정신을 차렸고 이렇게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낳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훈육해주셔서 나름 건강한 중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저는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무리한 일도 하지 않지만 어떠한 일이 발생하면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일을 벌리고 그러한 일이 발생해도 감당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한 행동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행동이지만 매일 꾸준히 했더니 이러한 저의 행동을 보고 사람들은 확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 자상한 사람, 포용력 있는 사람 등등등 셀 수 없지 많지만 제 자랑 같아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른 사람의 시선에 호감형 사람으로 비춰진다는 것입니다. 산전수전을 겪다 보니 매너 없는 상대방의 언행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감정 소모를 하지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맞짱을 떴을 텐데 말입니다. 어떠한 업무를 맡아도 예전에는 미루어왔지만 지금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처리를 해주니 발전소장에게 맡기면 일처리가 깔끔하고 실수가 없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과거에 술고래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술자리를 가졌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퇴근 후 먹고 마시고 진짜 저희 동네 표현으로 지랄 옌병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낙이었으니까요. 원래 사람을 좋아하고 말하는 것을 좋아해 남녀 가리지 않고 대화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처음 보는 여성이지만 말이 잘 통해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귀가를 했는데 며칠 후에 바람둥이 여자만 보면 환장하는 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사실 제가 이야기를 나누었던 그 여성분은 그 모임에서 인기가 많았었고 예쁜 분이라서 그 모임의 한 회원인 민철이라는 사람이 평소에 사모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본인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몰래 흘겨보고 흠모하고 있었는데 발전소장과 웃고 떠들고 러브샷까지 하니 눈이 뒤집혀서 그렇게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다녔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 사람을 찾아가서 따졌지만 그 사람은 오히려 누가 그랬냐며 역정을 냈습니다. 삶의 내공이 부족할 때라서 그렇게 감정 소모를 하면서 온 동네를 들쑤시고 다녔습니다. 동네에서 여성들 꽤나 울려본 분들은 저와 같은 경험이 한 번쯤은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잘못이 없더라도 남을 탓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여성의 마음을 얻고 싶으면 코털 정리도 하고 손톱도 정갈하게 자르고 배가 나왔으면 운동을 하고 저처럼 다리가 짧다면 자기 체형에 맞게 깔끔하게 수선도 하고 매너 있고 위트 있는 언행을 위해서 애써야 하는데 그저 뒤에서 배 아파서 다른 사람 험담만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조금 전에 말했던 민철이란 사람이 접니다. 구라쳐서 미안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사람이 조직의 대표나 상사로 있게 된다면 리더십이 약하다, 아랫사람을 함부로 대한다, 이런 말을 들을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가 터지면 리더십 있는 대표들은 직원들 탓이 아닌 본인이 나서서 내가 한 잘못이라 생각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직원 탓만 합니다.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직원 한 명을 자르는 것으로 일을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책임을 지고 일을 해결해도 손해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무슨 말이든지 나옵니다. 일이 잘 해결되든 아니면 큰 손해가 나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그 문제 상황에 대한 주도권을 갖게 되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의 잘잘못을 따지는 건 나중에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 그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고 사과하고 수습을 하는 사람이 인정을 받습니다. 아무리 쉬쉬하려고 해도 요즘은 눈 가리고 아웅할 수 없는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제발 진정한 리더가 되고 싶다면 다른 곳에서 이유를 대며 회피하는 대신 인정하고 사과하고 일을 수습하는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직원들은 말은 하진 않지만 속으로 아, 발전소장하고는 평생 가야겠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정말 울트라 캡장 호감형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쉬운 소리를 하지 마라. 여러분, 여러분은 아쉬운 소리를 언제 하나요? 무엇인가를 상대방에게 부탁해야 하거나 조금은 곤란한 일이지만 융통성을 좀 발휘해달라고 이런 소리를 할 것입니다. 누군가와 진지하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상대방에게 아쉬운 소리나 아부를 떨면 안 될 것입니다. 그냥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넘치면 넘치는 대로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아쉬운 소리를 하면 상대방은 아, 또 뭔가 얻어갈 게 있나 보네. 아, 파리들만 꼬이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했던 언행은 누가 봐도 어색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아, 나한테 잘 보이려고 또 연기하네 라고 치부해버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허심탄회. 허심탄회의 사전적 의미는 품은 생각을 터놓고 말할 만큼 아무 거리낌이 없고 솔직함입니다. 물론 사람은 감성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조금은 과하긴 하지만 내 앞에서 긴장하는 모습, 잘 보이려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아해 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대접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부자들은 한 끼에 십만 원이 넘어가는 돈을 별 다섯 개짜리 호텔 뷔페에 가서 식사를 합니다. 최고의 대우와 서비스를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자들도 진정으로 감동을 받고 좋아하는 부분은 나의 부와 명예, 배경이 아닌 나라는 사람 자체를 진심으로 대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역대 우리나라 대통령들의 모습을 보면 재임 기간에는 피골이 상접하다가 임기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면 밝은 미소를 되찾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있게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내 의도와 상관없이 상대에 따라서 내 마음을 숨겨야 할 때도 있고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내 마음과 다르게 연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상대방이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것만큼 감동을 주는 일도 드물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잘 이해하신다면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이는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상대방의 배경이나 지위에 따라 태도를 달리하지 말고 그 사람 한 명 한 명을 귀하게 여기고 사람에 초점을 맞춘다면 호감형 인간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총선이 시작이 되는데 후보자들은 한정된 시간 내에 유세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벽부터 나와서 유세를 합니다. 잘 가지는 않지만 선거 때 가는 시장에도 들려봅니다. 남은 시간 삼 분 악수를 해야 할 사람은 삼백 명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악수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모든 사람들에게 악수를 못하더라도 나와 제일 가까이에 있는 사람의 손을 두 손으로 꼭 잡고 구십 도로 인사를 받고 상인들의 애로사항이나 애환을 일 분씩 딱 세 명과 악수를 할 것입니다. 하이파이브 하듯이 스쳐가듯 악수를 하면 삼 분에 삼백 명과 손 한 번씩은 잡을 수 있겠지만 형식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두 손 놓지 않고 꼭 잡고 상인과 눈 마주치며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그분들의 애환을 듣고 공감해주고 공손하게 인사를 나눠준다면 나머지 이백구십칠 명의 사람들은 악수는 하지 않았지만 그 감동을 그 인사를 나눈 사람에 의해서 똑같이 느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꾸안꾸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몰랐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많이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다는 말입니다. 과하지 않게 안 꾸민 척 꾸민다는 말입니다. 말이 어렵습니다. 아무튼 연기를 하거나 평소와 다른 모습을 꾸민다면 상대방은 바로 눈치를 챌 것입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꾸밀 게 없습니다. 일관성이 있고 정직해 강함까지 느껴집니다. 하지만 권모술수에 강하고 매사에 구라를 잘 치는 사람은 오늘 한 이야기, 어제 한 이야기 다를 것이고 일주일, 한 달 전에 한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이 아니었던 이야기를 지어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진실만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허언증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 사람들은 제외하겠습니다. 허언증이란 없었던 일을 만들거나 있었던 일을 과장되게 표현해서 진짜 본인의 일처럼 평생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희처럼 구라를 모르고 살아온 사람들은 십육 년 전에 했던 이야기와 오늘 한 이야기가 일치를 합니다. 항상 진실만, 진실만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함없는 모습과 진실된 모습에 사람들은 우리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대화에도 순서가 있다. 여러분, 여러분은 코로나가 조금은 잠잠해져서 오랜만에 회식에서 삼 차 노래방까지 갔는데 내가 좋아하는 임영웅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제일 좋아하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부르려고 하는데 김 부장이 마이크를 빼앗아서 부르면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다. 아마 살인의 충동을 느꼈을 것입니다. 노래 시켜놓고 노래방 책만 보고 있는 사람처럼 대화 중에 내가 말을 해도 내 말에 경청하지 않고 심지어 마이크를 빼앗아가는 말까지 끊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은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행동에 상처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때 상대방에게 홀대받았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상대방은 매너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말을 중간에 끊는 사람의 변명으로는 시간이 없거나 의견이 다르거나 상대방의 결론이 이미 도출되었다고 판단했을 때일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상대에 대한 존중은 없고 자기중심적인 편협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처럼 끝까지 들어봐야 결론이 나오는 나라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영어나 중국어 같은 경우는 일단 결론을 이야기하고 부연 설명을 합니다. 즉 우리나라는 주어, 목적어, 동사이지만 영미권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식한 체 한번 해봤습니다. 안 그래도 영상이 긴데 미안합니다. 아무튼 상대방이 말할 결론을 안다는 오만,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는 무례, 상대방을 낮춰보는 행동들입니다. 시간이 없다는 말의 경우는 이해되는 면이 있지만 양해를 구하지 않고 갑자기 끊는 것은 상대방을 상당히 당황스럽게 만들고 불쾌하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의견이 다르다고 말을 중간에 끊거나 자기 주장만 내세운다면 대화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맞짱 뜨자는 것입니다. 다음 대사는 바로 이것입니다. 옥당으로 따다와. 하지만 우리처럼 호감형인 사람들은 절대로 이러한 매너 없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경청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부분을 들었을 때 메모하고 바로 계산을 하고 보고를 해줍니다. 상대방 클라이언트에게 신뢰감을 심어줍니다. 다음 계약건도 따놓은 당상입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 여러분, 상대방을 있는 인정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방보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은 이런 우리의 처사에 불만을 표출합니다. 상대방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만 옳다는 아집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숨은 고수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생활의 달인 프로만 보셔도 알 것입니다. 그분들은 그냥 달인임에도 그저 묵묵히 자기 일을 즐기면서 해나갑니다. 내 말이 맞고 상대 말은 틀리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발전이 없습니다. 그냥 그 정도 수준에서 머물게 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의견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누가 봐도 실패할 것 같은 사업이 사고의 전환으로 대박이 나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생각을 해내서 인류에 큰 공헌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세상에 수십, 수백, 수천 가지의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가 조금은 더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함께 소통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생각만 맞다는 그 편협한 생각은 회의나 토론 시간에는 잠시 접어두는 게 우리의 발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냥 귀만 열어놓아서는 안 됩니다. 마음까지 열린 마음으로 진심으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섯 번째, 너나 잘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혹시 헛똑똑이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본인 앞가림도 못하면서 내일에 배나라, 감나라, 어쩌라 저쩌라 잔소리와 간섭이 얼마나 심한지 귀에 딱지가 붙을 정도입니다. 이 사람도 앞서 설명드린 대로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일단 기본 베이스가 상대방을 깔봅니다. 물론 상대방을 배려하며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그 사람의 성공을 빌어주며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 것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명령조로 말하거나 자신의 말만 맞다고 말하면 설령 그 말이 맞는 말일지라도 그 사람은 비호감형 인간이 됩니다. 그 사람들의 단골 멘트가 있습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해주는 말이야 라고 말한 뒤 본인의 생각을 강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좀 쿨한 편이잖아. 너 알지? 나 솔직한 거? 이지랄합니다. 상대방의 이러한 말이 듣기 거북하거나 불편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상대방의 의견에 거절하거나 상대방의 매너 없는 행동을 지적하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말과 행동은 소인배들이나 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막기 위해서 자신의 말을 아름답게 포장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렇게 자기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말을 다 퍼붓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 따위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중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직 내에서 다른 사람과 공감 능력도 떨어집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자신이 다루기 힘든 사람이나 자신보다 강한 힘을 가졌다면 아마 다른 사람이 되어서 행동을 보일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화가 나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우리가 만만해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언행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다 맞다고 해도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다 못한다면 이런 일대로 다 봐주고 욕먹는 욕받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원리를 모르고 있으니 자신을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인데 자신은 인복이 없다며 신태, 신세한탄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윗사람은 잘 모시면서 동료나 아랫사람이나 약한 사람을 대하는 방법은 아직 배우지 않았나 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있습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존중과 배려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사람에게서 우리는 호감을 느낍니다. 자기가 프로젝트에 성공을 해도 자기 입으로 절대로 떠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공을 함께 애써준 팀원들에게 돌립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뻑이 갑니다. 호감이 팍팍 느껴집니다. 일곱 번째, 과거는 그냥 흘려보내라. 여러분, 생각이 긍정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은 환영받는 호감 가는 사람이 됩니다. 지나간 과거에서 실수했던 일을 발판 삼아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딛고 일어서는 사람은 누가 봐도 호감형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건 그렇게 깜빡깜빡하면서 과거의 아픈 추억은 가슴속 마음속 깊은 곳에 심어놓고 꺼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속에서는 과거의 실수, 내 치부가 문득문득 떠올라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끼칩니다. 이 때문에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지나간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화를 일으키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절대 돌아오지 않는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 자세, 오히려 그 일을 발판 삼아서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합리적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런 모습에 매료되어 호감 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호감을 갖는 사람들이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단순히 과거를 묻는 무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호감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상처 있는 과거로 인해 감정 소모를 하거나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 앞으로 살아갈 삶의 발전 계기로 삼는 자세만으로 호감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감형인 일곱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누구랑 있던지 나대지 않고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아부하거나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을 끊지 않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다른 사람 일 대신 우리 일에 집중하며 과거는 추억으로 묻는다면 이렇게 때로는 우리 자신이 아닌 상대방에게 잠깐 집중을 하는 것만으로도 인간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결과물로 우리는 호감을 갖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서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호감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소한 과정을 하나하나 신경 쓰고 애쓰고 하나씩 행동으로 옮긴다면 여기에서 얻은 작은 성공들이 모여 우리가 목표로 하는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호감 가는 사람이 되면 자연스레 인복도 좋아질 것이고 우리의 재물도 늘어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가장 깊게 자리 잡고 있는 소망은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다. 타인의 가치를 인정하라. 그러면 당신의 가치도 인정받을 수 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은 호감형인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호감형 인간으로 보일 것입니다.